Here's your story, let's begin. The water's fine, come on, dive in. The future's here, it's right before your eyes. Step by step, you're on your way. You're welcome to a brighter day. Don't you know it feels good to be alive? You could be larger than life, bigger than the world, living out the hopes and dreams of every boy and every girl. You could fly higher than the sky, shine brighter than the
처음 참가하는 대회라 좀 떨렸는데 전국대회 우승까지 하니까 다음에도 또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많은 사람들과 게임할 수 있어서 즐거웠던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뭐 선수가 된 것 같이 그냥 기분이 좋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하다가 환호성을 지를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대회 딱 우승했다는 걸 직감했을 때 서로 <laughs> 두둥탁 껴안으면서 환호를 질렀던 게 기억이 났습니다.
아무래도 첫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끝나고도 좀 계속 건의를 해가지고.
그냥 게임하기 최적한 환경, 의자도 편했었고.
의자가 뒤로 젖힐 수 있어서 편하고 마우스 선이 가지런하게 정리돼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아이센스 PC방 다니면서 의자가 제일 편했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패드가 굉장히 좋았고, 또 책상 높이라든지 모니터 거리라든지 모든 게 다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장비들도 보통 PC방들에 비해서 우수한 것 같고 컴퓨터 사양도 좋은 것 같아서 게임하는 딱히 불편한 점이 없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PC방에서 제가 왔을 때 사용하면서 가장 느꼈던 편안함은 일단 의자가 매우 편안하게 잘 돼 있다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모니터, 사운드도 일단 깔끔하고요. 전체적인 PC방 분위기가 어두컴컴하지 않고 밝아갖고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스마트 책상이랑 그 알바분들이 되게 친절하셨고 음식도 맛있게 나왔어요.
아이센스PC방 자체가 의자가 되게 편하고 이 동네에 샤오점이랑 북변점이 있는데 사장님 두 분 다 되게 친절하시고 하신 것 같아요.
추첨을 통해서 꼭 상금이 아니더라도 게임 장비 같은 거를 상품으로 좀 줬으면 좋겠어요.
팀전 말고 일단 개인전 좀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승팀이 나왔을 경우에는 우승팀과 준프로팀이든 프로팀이든 한번 시범 경기 같은, 전 시즌의 우승팀과 하는 시범 경기 같은 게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서든어택을 했으면 좋겠고 제가 서든어택을 잘해서 한번 우승도 해보고 싶고요. 던전 앤 파이터 같은 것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참가자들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유저가 많은 게임, 그리고 또 진행이 원활한 게임으로 돼가지고 피파 온라인 3 또는 서든어택, 리그 오브 레전드, 아무래도 이 세 게임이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외에는 팀플 가능한 피파 온라인 3 같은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가장 대표적인 게임은 일단 서든어택도 있고 롤도 비롯해서 최근에 오버워치라고 새로 나온 게임도 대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가할 겁니다.
아, 저는 네, 참여할 수 있으면 계속 참여할 겁니다.
네, 참여하네요.
네, 아마 제 2회 대회 때는 제 팀을 제대로 데리고 나가서 할 것 같고요.
네, 계속 참여할 거예요.
아이센스 PC방 화이팅!
아이센스 PC방 좋아요.
아이센스 PC방 최고예요.
아이센스 PC방이 최고예요.
아이센스 PC방 좋아요.
아이센스 PC방 화이팅!
아이센스 PC방 화이팅!
아이센스 PC방 완전 좋아요.
아이센스 PC방 최고.
아이센스 짱!